안녕하세요. 비덴스홈 엄마 김지연입니다. 오늘 보실 집은 파주 상지석동 위쪽에 위치한 타운하우스 단독주택입니다. 도시가스, 상하수도, 오폐수 직관 모두 되어 있고 대지면적 59평, 건축면적 44평의 정원이 아주 멋있는 주택이에요. 이 집의 자세한 사항은 더보기란을 참고해 주시고 바로 집 보실게요. 집 아래의 벙커 주차장엔 차량 2대가 주차 가능하고 오버헤드 도어 설치해 주신다고 합니다. 이쪽에 대문도 설치해 주신답니다. 계단으로 올라가 볼게요. 올라가자마자 너무 이뻐서 깜짝 놀란 정원이 있습니다. 1급 조경관리사분이 직접 하셨다고 하네요. 그래서 그런지 퀄리티가 달라요. 정말. 바로 앞쪽으로 view를 막는 집이 없어서 너무 이뻐요. 왼쪽 디딤석길을 따라가면 장독대가 있어요. 영상 속 항아리도 드린다고 하네요. 분홍색 조약돌길도 너무 이쁘게 만들어 놓았죠? 이제 내부 보러 갈게요. 전실 크기 아주 넉넉하고 바닥에 예쁜 테라조 타일 깔려 있습니다. 키 큰 신발장이 4칸이 있어요. 중문은 아쿠아유리 스윙도어 설치되어 있습니다. 바깥쪽, 안쪽으로 모두 열립니다. 바로 앞쪽에 화장실이 있어요. 주택의 1층 화장실은 게스트용으로 작게 만드는 경우가 많은데 여기는 샤워도 무리 없이 여유있게 만들었어요. 샤워 파티션도 설치되어 있어요.
뒤를 돌면 거실과 주방이 일체형으로 보입니다. 바닥에 헤링본 강마루와 주방 가구의 원목 색감을 비슷하게 통일시켜서 더욱 세련되어 보여요. 거실 창으로도 마당으로 나가실 수 있고 안에서 보는 마당도 너무 이쁩니다. 거실의 오른편에는 방으로 쓸 수 있는 공간이 있는데 이곳에 폴딩 도어 달아주신다고 하니 닫아서 방처럼 쓰셔도 되고 열어서 거실의 연장선으로 쓰셔도 됩니다. 주방 식탁은 아쉽지만 옵션은 아니에요. 저런 느낌 식탁을 놓아도 참 잘 어울리는구나만 참고해주세요. 주방 수납장은 깊숙이 되어 있고 큰 싱크볼과 3구 인덕션 후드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쪽은 세탁기 놓는 다용도실입니다. 바깥으로 나갈 수 있는 문이 있고 외벽에 수도 나와 있어요. 이쪽으로 창고 하나 만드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이제 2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2층 첫 번째 방입니다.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는 직사각형 방이에요. 싱글 침대, 책상, 옷장 놓으실 수 있어요. 2층 화장실입니다. 화장실 타일은 아주 고급스러운 수입 타일을 사용하셨어요. 블랙과 골드로 맞추어서 아주 세련되고 고급스러워요. 안방입니다. 안방 공간도 직사각형이지만 굉장히 길고 큰 공간이에요. 두 공간을 파티션으로 나누어서 한쪽은 서재, 한쪽은 침실처럼 꾸며도 충분한 크기의 방입니다. 이곳에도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어요. 안방 화장실입니다. 화장실 타일이 독특해서 찍어보았어요. 화장실 앞쪽은 드레스룸 공간이에요. 시스템장 설치해 주신다고 합니다.
이제 3층 다락방 올라가 보실게요. 계단 난간은 곧 설치해 주신다고 하니 안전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다락방에는 에어컨 설치되어 있는 아주 넓은 공간입니다. 3층에는 작은 테라스가 있어요. 뷰가 아주 끝내줍니다. 운정 신도시까지 쭉 보이는 뷰예요. 밤에 맥주 한잔 들고 마시면서 야경 보면 너무 좋겠죠. 여기도 난간 설치해 주실 거예요. 이렇게 오늘의 집 소개는 끝이 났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더보기란을 참고해 주시고 분양 문의와 방문 예약은 언제든지 위의 번호로 전화나 문자 주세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